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렛플입니다. 자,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화면은 제가 부계정, 그러니까 무과금으로 어, 십 원 한 장 쓰지 않고 키우고 있는 캐릭인 무과금 모하비라는 캐릭이고요. 자, 사실 뭐 제가 오늘 올리려는 영상은 어, 최근에 구독자분께서 어, 뉴비분이 부탁하신 영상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장비를 키우고 어떤 장비를 끝까지 가져가야지 좀 키우기가 수월한가, 그리고 그 무기에 맞는 어떤 부관을 키우는 게 어, 유리한가라는 질문을 하셨어요. 어, 사실 뭐 이 년이 접어들고 있는 이 헌드레드 소울을 무과금 그리고 또 이제 뉴비 기준의 영상을 만든다는 거는 어, 소모가 많이 없긴 할 거예요. 많은 분들이 보시진 않겠지만 뭐 한 분, 두 분이라도 도움이 된다면 어, 이천이십 년, 지금 이천이십 년이죠. 이천이십 년 십일월 어, 십삼 일 기준으로 어떤 장비를 좀 키우시면 좋을까라는 얘기에 대해서 한번 방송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일단 제 캐릭을 좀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음, 그게 제일 중요할 것 같고, 자, 장비로 가보겠습니다. 방어구. 자, 유일하게 오초월인 전설 방어구는 섀도우 템플러라는 전설 강림 방어구밖에 없죠. 어, 뉴비분들은 전설 강림이 붙은 장비를 어떻게 획득을 해야 하나 잘 모르시겠지만, 어, 좀 진행을 하시다 보면 자동적으로 아시게 될 거예요. 어, 비앙카를 통해서 이렇게 대장간, 네, 대장간에서 제작이 가능합니다. 네, 제작, 제작이 가능하지만 지금 보시면은, 어, 저는 여기에서 아직 제작을 할 수가 없어요. 섀도우 템플러를. 그런데도 불구하고 섀도우 템플러를 오 초월을 갖고 있죠. 자, 그 이유는 자, 많은 분들이 전설 방어구 한 가지는 무조건 키워야 된다는 건 아실 거예요. 그런데 어떤 걸 키워야 되느냐? 예전에는 보이드 워커라는 방어구를 많이 추천을 드렸어요. 자, 그 이유는 자, 방어구로 가서 저도 아마 먹어둔 적긴 할, 먹어두긴 했는데 지금 보시면 보이드 워커라는 방어구가 보이죠. 자, 이 전설 방어구의 스킬 중에서 자, 이 베놈 미스트라는 상대의 방어력을 하락시키는 스킬이 있습니다. 자, 요거 때문에, 어, 이제 토벌을 공격, 공략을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도움이 되는 방어구였어요. 그런데 자, 문제는 이 섀도우 템플러라는 방어구가 나오고 나서 경쟁전, 그러니까 피브이피, 상대 길드와 우리 길드가 대전을 할 때 제일 필요한 방어구가 섀도우 템플러가 돼버렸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어, 이 이후에도 무조건 하나는 꼭 있어야 되는, 네, 왜냐면은 자, 스킬 중에서 자, 이렇게 hold resist, 그러니까 홀드라는 건 상대를 움직이지 못하게 속박을 하는 건데, 이 속박에 대한 상태 저항 수치가 높기 때문에 이 방어구는 무조건 꼭 있어야 돼요. 물론 뭐, 뭐 이제 입었을 때 이미지도 굉장히, 어, 멋있다고 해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데, 사실상 이 방어구가 없으면은 경쟁전을 공격을 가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러니까 한 가지 방어구, 전설 방어구를 키워야 된다, 내가 딱 하나만 키워야 된다 하면은 이 방어구를 꼭 추천을 드릴게요.
자, 다음은 주무기입니다. 주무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은 제가 전설 팔 티어, 그러니까 팔 티어까지 키운 장비를 보시면 나이트폴, 더블 크레센트, 그리고 블레이즈 바스타드 요 세 개밖에 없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아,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캐릭은 무과금이기 때문에 다른 캐릭터만큼 키울 수가 없어요. 획득할 수 있는 전설 초월석 개수가 적기 때문에. 그래서 진짜 효율, 극대화된 효율을 위해서 키운 장비가 요거 세 개고요. 자, 요거 세 개만 가지면 어디까지 진행을 할 수가 있느냐, 그걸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진행한, 자, 구전장, 그리고 토벌, 자, 헬은 아예 하나도 아직 손을 못 댔어요. 하드, 자, 하드 레버넌트 나이트까지는 클리어가 가능합니다. 자, 다시 한번 보시면 장비 전설 나이트폴 삼, 삼 초월이죠. 나머지는 전설 강림이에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제작이 가능한 장비들인데, 어, 이렇게 오 초월, 육 초월을 한 걸 볼 수가 있죠. 이 장비들만 있으면 솔직히 지금 제가 진행한, 네, 구전장까지는 큰 무리 없이 진행이 가능합니다. 자, 그래도 꼭 하나 있어야 되는 게 있어요. 지금 보시면은 윈슬이라고 제가 키운 전설 장비가 보이죠. 그리고 이렇게 화염 윈슬이 보이고요. 나머지 아래로 내려가면 정말 볼품이 없어요. 키워놓은 장비가 거의 없는데, 자, 지금 데스사이드라는 낫 같은 경우에는 경쟁전에서 굉장히 활발하게 쓰이고, 그리고 이제 구전장 헬 보스를 잡는데, 어, 굉장히 좋은 무기가 돼요. 어, 전설 어, 전설 데스사이드 같은 경우에는. 그런데 문제는 키우는데 굉장히 많은 비용이 들기 때문에 사실상 이 무기가 없어도 구전장 하드까지는 진행이 가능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과금을 안 하실 분이라면 일단은 건들지 않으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자, 윈슬, 아까 말씀드린 윈슬이라는 무기 같은 경우에는 자, 희귀를 가지고 있어요. 지금 보시면 전설 윈슬이 있지만 이렇게 희귀 윈슬도 있고 일반 윈슬도 있어요. 그러니까 낮은 단계의 어떤 토벌을 돌 때 에어 무기가 필요한 곳들이 있습니다. 그런 곳에서는 무조건 윈슬이라든가 데몰이라든가 에어 무기가 있어야 되는데, 컨트롤은 윈슬이 쉽기 때문에 윈슬을 키우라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린 건데, 문제는 이번에 이제 플레임 드래곤팽이랑 그리고 또 드래곤팽이 하나 더 나왔죠. 이렇게 드래곤팽 같은 장비는, 자, 희귀 드래곤팽도 있죠. 드래곤팽 같은 경우에는 스킬을 사용하는데 조금 까다로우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특정 상황을 만들어야지만 에어를 걸 수 있는 그런 무기예요. 그러니까 경쟁전에서도 사용을 하고는 있지만 아직까지는, 네, 아직까지는 윈슬을 키우는 게, 어, 캐릭을 육성하는데 좀 더 편안하게 진행이 되실 겁니다. 자, 다음은 보조무기입니다. 보조무기 같은 경우에는 진짜 많은 질문이 들어와요. 어떤 보조무기를 키워야 되느냐. 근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보조무기 같은 경우에는 어떤 무기를 쓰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다양하게 활용이 되기 때문에 어떤 거를 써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긴 좀 힘든데, 일단 딱 보시면, 네, 보이죠? 자, 지금 강림 라이트닝 슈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팔 전장을 깰 때 썼어요. 팔 전장을 깰 때. 네, 팔 전장을 깰 때 쓰, 쓰기 위해서 키운 장비. 그리고 강림 헤러틱 실드 같은 경우에는 어, 블레이즈 바스타드라는 무기와 도감이 묶여 있어요. 그래서 헤러틱 실드를 키우지 않으면 블레이즈 바스타드가 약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키운 장비. 그리고 카운터 뱅가드 실드 같은 경우에는 어, 경쟁전, 방어, 방어용으로 사용을 하는 건데 꼭 안 키우셔도 돼요. 뭐 경쟁전을 위해서 키우는 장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연발 사격 스카링 비스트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쓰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자, 이 주무기 더블 크레센트 같은 경우에는 진짜 많은 몹을 잡을 수가 있어요. 어, 굉장히 강화하는 효율이 굉장히 좋아요. 어, 키우고 나면 절대 후회하지 않는, 네, 그런, 그런 무기이기 때문에 어, 꼭 키우셔야 되고, 이 무기를 쓰기 위해서는 무조건 써야 하는 게 바로 연발 사격 스카링 비스트라는 네, 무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밑에 있는 효과전이 스카링 비스트는 같은 장비인데 이제 사용하는 용도가 달라요. 요, 이 연발 사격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연발총, 그러니까 따발총처럼 나가는 거고, 효과전이는 한 방이 나가서 좀 게이지를 많이 채워주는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쓰임이 다르지만 둘 다 무조건 키우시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효과전이 파이어 버스터 같은 경우에는 음, 블레이즈 바스타드는 사실 필드를 도는 데는 그다지 많이 쓰이지 않아요. 하지만 경쟁전에서 많이 쓰이기 때문에 어, 효과전이 파이어 버스터를 키워놓은 거고, 밑으로 내려가시면은 딱 이제 도감작을 위해서 키운 것들이 좀 있지만 굉장히 허접한 게 보이죠. 이런 장비 상황으로도 구전장 하드까지는 무과금으로 충분히 가능합니다. 헬은 조금 더 시간이 걸릴 것 같은데 어, 여러분도 충분히 무과금으로도 키우실 수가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자, 장비에 대해서도 많은 질문이 들어오지만 장신구도 굉장히 많은 질문이 들어와요. 이거는 제가 뭐 한 일 년 전쯤에 올린 영상이랑 사실 지금까지는 변함이 없습니다. 자, 전설 위크니스 피커, 목걸이 중에서는 이게 필수입니다. 이게 필수지만 처음부터 키우긴 쉽지가 않기 때문에 섀도우 댄서 펜던트, 섀도우 댄서 펜던트와 섀도우 목걸이, 그리고 이렇게 섀도우 벨트, 이렇게 두 가지를 아마 한 팔 전장까지는 계속 같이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섀도우 댄서 펜던트와 허리띠에서 섀도우 벨트, 요 두 가지가 세트 옵션이 있기 때문에 어, 요렇게 착용을 하시면서 키우시면 큰 문제 없이 진행이 가능하실 거고, 이제 팔 전장을 넘어가면서 내가 전설을 키워야겠다라 싶으신 분들은 목걸이 중에서는 위크니스 피커가 아주 제일 먼저, 네, 일 순위로 키워야 되는 목걸이라고 보시면 되고, 반지 같은 경우에는 블라인드 버서커, 물론 속성 무기인 이제 전설 헤븐즈 글로리도 많이 씁니다. 하지만 제가 보기에는 아직까지는 물공이 붙어있는 블라인드 버서커가 훨씬 더 좋습니다. 자, 그 이유는 시간이 지나고 나면은 치확보다 치명 피해, 그리고 이제 물공 증가 이런 쪽으로 사용하는 무기들이 더 많아요. 그리고 아까 마-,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전설 라이트폴이라든가 아니면은, 어, 전설 이제 강림, 네, 더크, 더블 크레센트 같은 경우에는 어, 사실상 물리 공격력밖에 없기 때문에 헤븐즈 글로리를 쓸 일이 없어요. 그러니까 무과금 기준이라면 헤븐즈 글로리보다는 차라리 이제 요즘에는, 네, 요즘에는 전설을, 옛날엔 제가 헤븐즈 글로리를 추천드렸는데 이제는 무과금 분들도 전설을 키우면서 이제 올라온 단계이기 때문에 전설 블라인드 버서커를 먼저 키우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크래시링을 같이 키우셔야 됩니다. 초반에는 치명 피해가 높아도 치명 확률이 떨어지면 아무 의미가 없기 때문에 블라인드 버서커를 초반에는 못 써요. 그러니까 크래시링을 쓰면서 올라오시다가 치명 확률이 어느 정도 확보가 됐다 싶으실 때 치명 피해가 붙어있는 블라인드 버서커로 갈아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뭐 헤븐즈 글로리도 아예 키우지 말라는 건 아니에요. 어, 이것도 쓰임새가 많기 때문에 여유가 되신다면 같이 키우고, 다른 반지는 아예 키우지 마시고 블라인드 버서커와 헤븐즈 글로리 이 두 개만 키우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키워놓은 장비 중에, 어, 방금 보신 것 중에 반지 중에 자, 헬파이어 링이라고 붙어있죠. 이 헬파이어 링을 키운 이유는, 어, 블레이즈 바스타드로 경쟁전을 참여하기 위해서기 때문에 사실 이거는 경쟁전을 안 한다면 키우지 않아도 되는 거고요. 임모탈 스킨링도 마찬가지로 경쟁전을 하지 않으신다면 키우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초반에 먼저 키워야 하는 장비는 아니란 걸 참고하시고요. 자, 허리띠로 가보겠습니다. 자, 허리띠. 사실 아까 말씀드린 섀도우 벨트만 있으면은 어, 섀도우 벨트 삼 초월이죠. 삼 초월인데 칠 티어인데도, 어, 제가 구전장 하드 이제 마지막 보스까지 깨는데 어려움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나머지들은 이제 뭐 경쟁전이라든가 다른 곳에서 쓰이기 위해서 키웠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브레이브 앵커라는 벨트가 있어요. 치명 확률이 붙어 있는데 사실상 치명 확률이, 어, 나중에 가면은 이제 부족하질 않아요. 어, 다른 장비들에서 확보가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키우시다 멈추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어, 마지막으로 이제 부관을 설명을 드릴게요. 자, 부관을 보시면 제가 산 부관이 있고 사지 않은 부관들이 있는데, 지금 보시면 여기 에어 부관인 파두를 제가 사지 않았죠. 파두 같은 경우에는 물론 있으면 좋겠지만 레이디 그레이와 파두 둘 중에 한 명을 선택해야 된다면 레이디 그레이를 선택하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자, 로윈. 로윈 같은 경우에는 뭐 무조건 사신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어, 왜냐면 자, 아까 말씀드린 출혈무기인 더블 크레센트와 무조건 써야 하는 부관이기 때문에 로윈은 꼭 사야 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메테오라는 건너뛰셔도 큰 문제 없습니다. 진행하는데. 자, 그리고 항상 추천을 드렸던 게 이제 티키인데, 자, 티키는 아직까지도 쓰임새가 정말 많기 때문에 사실 티키는 뭐 일 순위로 거의 키우시는 게 제일 낫고요. 왜냐면은 처음 시작하셨을 때 어, 추천하는 장비가 나이트폴이기 때문에 나이트폴과, 어, 사용하는 부관 중에서는 티키 그리고 이 필리파 둘은 절대 빼놓을 수가 없는 부관이라서 아직까지도 인기가 많은 부관이죠. 자, 그리고 자, 얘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제가 더크로 주력으로 사용을 하기 때문에 구매를 했는데, 사실 레이븐 같은 경우에는 딱히 구매를 안 하셔도 크게 무리는 없어요. 크게 무리는 없기 때문에 얘를 사지 않고 테라를 사는 게 훨씬 나을 수도 있고요. 자, 요즘엔 이제 자, 테오와 솔라 중에 저는 어떻게 보면 솔라를 좀 더 추천을 드려요. 어, 제가 옛날 영상을 만들 땐 솔라가 없었는데 테오 같은 경우에는 어, 다운 부관이라고 보긴 좀 그래요. 그리고 이제 번, 거의 번개 부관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솔라는 번개 부관이면서 스턴까지 확실하게 걸어주는 부관이라서 어떻게 보면은 솔라가 테오보다 상위 티어다라는 느낌이 있어요. 경쟁전 활용도도 그렇고. 그렇기 때문에 테오와 솔라 중에 하나만 구매하신다면 솔라를 구매하시는 게 낫고, 어, 스콜피온 킹을 깨기 위해서 테오가 필요한 건데 사실 솔라로도 충분히 깹니다. 이번에 제가 해보니까 굉장히 오히려 솔라가 훨씬 쉬워요. 그러니까 테오와 솔라 중에 먼저 키워야 되는 게 뭐냐 라고 결정을 하신다면 솔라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건너뛴 부관들이 있어요. 테라, 그리고 아이나르, 이렇게 건너뛴 부관들, 그리고 이 부관들은 없어도 구전장까지 깼는데 큰 무리가 없어요. 그리고 솔라 같은 경우에는 테오를 안 사고 솔라를 사시면 또 진행이 됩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는 경쟁전을 진행하는데 필요한 부관들이에요. 아직까지 케일린과 루드밀라 같은 경우에는 경쟁전이 아니고 다른 토벌에서는 쓰임새가 없습니다. 물론 뭐 괴수들은 이용해서 많은 재미를 보긴 하지만 어, 특별하게 어, 사-, 활용도가 없기 때문에 굳이 어, 구매를 하면서 에메랄드를 소비할 필요는 없고요. 제가 앞서 말씀드린 지금 제가 키운 부관들만 있으면 어, 구전장 하드까지는 무조건 진행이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필리파, 로윈, 그리고 건너뛰어도 되는 부관은 예, 요렇게 얘도 레이븐도 건너뛰셔도 돼요. 그리고 니키도 건너뛰셔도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티키와 솔라만 있어도 어, 하드, 하드까지는, 구전장 하드까지는 클리어가 됩니다. 자, 이렇게 뭐 두서없이 쭉 설명을 한번 드려봤는데 뭐 한 십 분 넘게 말씀을 드린 것 같아요. 일단은 최근에 이제 뉴비분들이 어떻게 유입이 되는지는 모르겠는데 아직까지 저한테 어, 질문이 들어오기 때문에 뭐 한 분이라도 질문을 하시면은 영상을 만들어야 될 가치가 있다고 보기 때문에 영상을 만들어 봤고요. 어, 뭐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진 못했지만 제가 가끔 실시간을 하니까 어, 구독과 그리고 이제 알람 설정을 해두시면은 실시간 때 들어오셔서 질문하시면 어, 일 년 넘게 아주 고여있는 분들이 아주 친절하게 네, 설명을 해주실 겁니다. 왜냐면은 뭐 아시겠지만 헌드레드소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래된 게임이고 자, 고인물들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는 고인물들이 뉴비분들을 굉장히 소중하게 여겨요. <laughs> 그러니까 어, 들어오셔서 많은 질문을 해주시면 더 친절한 답변, 더 자세한 답변 드릴 수 있을 겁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밤에 실시간을 하게 될지 모르겠는데 만약에 하게 되면 알람과 함께, 어, 같이 뵀으면 좋겠습니다. 이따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